자, 이제 저희는 조선시대 오 번 주제, 예, 실학의 연구로 들어왔습니다. 성리학이 현실사회 문제를 하나도 해결하지 못해요. 일단 양난 이후에 어, 현실적 학문의 필요성이 대두가 되는 과정에서 실사구시, 그러니까 사실을 현실적으로 연구하겠다라는 학문의 일환으로 실학이라는 게 등장했는데 십칠 세기 전반에 우리나라 이수광이라는 학자가 지봉유설이라는 백과사전식의 글을 써요. 이게 실학의 시초라고 봅니다. 이후에 한백겸, 또 효종대 김육, 예, 요런 사람들이 실학의 선구자로 분류가 되는데 이후 십팔 세기 예, 이, 그, 그리고 정약용 요런 시대를 맞이하면 그 실학이 화려하게 꽃피워지게 되는 거죠. 그 실학자들, 실용적인 학문을 주장했던, 그러니까 개혁을 주장하고 실용적 학문의 관점을 보였던 여러 학자들을 우리는 훗날 중농학파와 중상학파, 그러니까 우리가 편의상 구분하는 거지 그들 사이에 이런 구분이 있었던 건 아니에요. 예, 그 중농학파, 중상학파로 구분할 수가 있겠고요. 중농학파는 유형원, 이익, 정약용 이 세 명이 되겠습니다. 자, 유형원 같은 경우는 반계 유형원이에요. 이 사람의 글의 저서를 반계수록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반계수록. 이 유형원이 그 이익 그리고 정약용 요렇게 이어지는 그 맥과 한 맥을 같이 하는 게요. 유형원의 친척이 이익이에요. 그 다음에 이익의 제자가 정약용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연결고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 중농학파로 분류되는 유형원, 이익, 정약용, 그러니까 그 유형원이 뿌리가 되는 인물인데 반계 유형원이 되겠고요. 중농학파는 기본적으로 농촌 문제 해결을 우선시 여깁니다. 그렇게 해서 토지제도를 해결해 농촌, 농업, 농민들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토지제도 개혁을 주장하는데 그 이 사람이 주장한 토지제도 개혁은 균전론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균전은 보면 양반이 십경을 가져요. 아, 과, 아 맞죠? 예, 양반들이 십경을 가지, 아, 아, 네, 말을 찾고 있어요. 관리들이 십경을 가져요. 양반이 칠경을 가져요. 농민이 사경을 가져요. 그러면 농민들이 사경을 가지고 양반들이 칠경을 가지고 관리들이 십경을 가지면 이게 뭐가 균등합니까? 라고 얘기가 할 수 있는데 관리들이 삼경의 소작, 삼경의 소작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균등해지죠. 그렇게 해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경작 범위를 균등하게 만드는 거죠. 균전제라고 얘기해야 돼요. 이걸 균전론, 균전제. 자, 이익 같은 경우는 그 유형원이 원래 양반 문벌 제도와 과거제도를 굉장히 비판했었거든요. 그거에 조금 더 나아가 여섯 가지가 조선을 좀먹고 있다. 그 여섯 가지가 바로 뭐냐? 양반 문벌과 과거제도, 스승이 했던 그 말에 이어 노비, 사치와 미신, 승려, 게으름까지. 육좀론을 얘기했던 인물이에요. 육좀론. 이 사람의 호가 성호거든요. 성호사설이고 이 사람의 이름은 누구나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으로도 얼마나 이 사람이 대단하냐면 한평생 과거 시험을 본 적이 없어요. 한평생 이 나라 관직을 받은 적이 없어요. 근데도 이 후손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익을 기억합니다.
왜냐면 이 사람이 대스승으로서 발굴해내고 이, 이 키워낸 학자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적양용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 사람의 그 토지제도 분배는 한전론이라고 해서요. 제한이에요. 매매 제한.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토지 중에 일부를 매매 전, 일부는 영업 전, 영업 전의 매매를 금지시키는 게, 제한하는 게 바로 이 사람이 주장하는 한전론이에요. 자, 이 사람부터 많은 영향을 받은 정약용은 실학을 집대성한 인물로 분류됩니다. 실학을 집대성한 인물. 예, 실학을 집대성한 인물로서 이 남자가 유배를 가요. 정조 때 개혁 정치 사상가였고, 이 사람이 정조 때도 굉장히 맹활약을 했었지만 정조가 죽고 나서 순조로 임금이 바뀌면 세도 정치가 시작이 되잖아요. 안동 김씨 세력에 의해 이 남자가 유배를 가게 되는데 전라도 강진 땅에서 약 십팔 년간 유배를 하며 써낸 저서가 수백 건입니다. 자, 그때 그들은 세도 정치를 유배지에서 목격하며, 이 사람은 유배지에서 세도 정치를 목격하며 탐관오리들의 행포를 거기에 썩어가는 우리나라 농민들을 직접 봤잖아요. 그래서 목민관들, 목민관들, 이 목민관들이 바로 수령이에요. 사람들과 눈을 맞춰야 될 그 목민관들이 해야 될 이제 역할, 목민심서로서 정리를 해냈고요. 나라 중앙행정제도 개혁을 경세 유표로서 말을 했고요. 이것 말고도 탁론, 예, 뭐 기술도감 뭐 너무나 많습니다. 예, 기해도감이죠. 기해도감 너무나 많습니다. 이 사람의 저서는. 예, 뭐 이로 다 열거할 수가 없고요. 이따 뒤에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의 토지제도 분배는 이렇게 해요. 여전론이라고 하는데, 여전론이라는 건 이거거든요. 이렇게 농경지가 있고 마을이 있으면 한 마을에 이렇게 집터가 있고 그 집이 갖고 있는 농경지가 이렇게 몰려 있단 말이에요. 이 농경지를 바로 공동의 여로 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공동으로 생산에 참여해 참여한 노동력의 수만큼 배분받아가자. 공동농장제도가 바로 여전론인데, 이 여라는 게 사실 동네마다 비옥도가 제, 저마다 다 다르니 이건 동네마다 어마어마한 또 빈부격차를 가져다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의 수정 모델이 나온 게 바로 이 정전론이에요. 가운데만 공동으로 생산해 이걸로 세금 내고 나머지는 다 사유재산으로 갖고 가는 거죠. 이게 수정 모델로서 정전지가 나, 정전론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전론과 정전론 하면 이 정약용 되겠고요. 기해도감에서 워낙 기술을 강조하며 거중기 배다리 건설을 했던 사람도 정조 때 바로 이 정약용이 되겠습니다. 한편 중상학파는 다른 말로 북학파라고도 하는데요. 그 북학파라는 건 청나라 학문을 배우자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청나라 학문을 배우자고 주장했기 때문에. 자, 유수원이란 인물이 우서라는 책에서 산혼공상의 직업차별 타파를 얘기했고요. 그리고 홍대용은 지구가 돈다예요.
이 나라, 이 사람이 최초의 지전설학자는 아닙니다. 그렇게 따지면 이익도 지전설학자거든요. 이익도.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편의상 구분하는 거지 이들이 스스로를 구분 지은 건 아니다. 예, 라고요. 그러니까 이익도 지전설학자고 홍대용도 지전설학자인데 지구과학자로서 이 사람의 대표 저서가 의산문답이라는 책인데 의산문답에서 묻고 답하고 묻고 답하고 여기 실옹과 허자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실옹이 서양 근대과학이에요. 허자가 성리학의 허구입니다. 묻고 답하는 과정을 통해서 성리학의 허구성을 들이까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의산문답이라는 책에서 서양 근대과학의 우수성을 얘기했고요. 지전설학자, 지구과학자라는 거, 이 홍대용이요. 그래서 홍대용 버전의 조선 후기 예, 혼천의가 제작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실학자 박지원이 영조 때 활약을 하는데요. 박지원의 제자 박제가, 이렇게 박브라더는 청나라로 여러 번 나가봤던 연행사 출신이에요. 청나라로 드나들던 사신단들을 우리가 연행사라고 하는데 연행사 출신으로 청나라 문물을 적극적으로 소개합니다. 열하일기라는 책을 통해서 청나라 문물을 적극적으로 소개했고 양반전, 호질, 허생전을 통해서 양반사회 허구성을 또 굉장히 많이 어, 비판했죠. 또 수레와 선박의 이용을 굉장히 많이 강조했고 동전, 이 사람은 동전의 적극적인 사용을 주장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박지원, 그 다음 박제가 같은 경우는 북학의라는 책, 사실 이 사람이 쓴 저서 북학의에서 나온 말이 북학파라는 말이에요. 자, 시, 어, 우리 실학자 박제가는 정조 때 활약했던 사람이고 북학의라는 책에서 재물은 우물의 샘과 같아서 퍼내면 차오르지만 냅두면 말라버린다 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자, 그 아래 사료 좀 읽어볼게요. 홍대용은 지구과학자, 또 하나 비유하건대 재물은 대체로 우물의 샘과 같아 퍼내면 차오르고 냅두면 말라버린다. 그럼 퍼내란 얘기야, 냅두란 얘기예요? 퍼내라는 얘기거든요. 절약보다는 소비를 강조하는 남자가 이 남자예요. 소비하라. 절약보다는 소비하라. 예, 이 조선의 유교식 그 절약 정신은 오히려 생산에 굉장히 방해가 되는 요소예요. 후진국들이 영원히 못 살게 되는 이유가 생산이 자극되지 않아서거든요. 실제로 진짜 시대를 앞서다가 박제가가 소비를 강조하는 이런 유통경제 중요성을 강조하는 이런 글을 쓴 건 굉장히 중요한 예, 지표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뭔가 많이 깨이고 있다라는 수레와 선박의 이용을 강조한 건 박지원의 뒤를 이어받은 거고요. 자, 근데 이 사람들 중에 권력의 핵심에 그닥 있었던 인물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뭐 기득권 세력에 부딪혀서 그때 당시에 개혁론으로 지, 그러니까 주장만 되었을 뿐 현실에 반영된 건 사실 그닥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부터 모티브를 얻은 이제 이후 통상 개화론자들이 등장한다는 점에서 뭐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넘기면 정약용의 저서가 바로 나오죠. 자, 이제 지방관들, 수령들이 해야 될 역할을 정리한 게 목민심서가 되겠고요. 중앙정치조직의 개혁을 주장한 게 경세, 유표가 되겠고요. 자, 기회론이 나온다 그랬죠. 기회도감을 이 남자가 만들었고요. 인간은 지혜롭게 살아야 된다. 기술을 쓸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탁론은요.
와, 우리나라 계몽사상가요, 이 사람이. 그 천부인권이라는 걸 이야기하면서, 자, 우리는 하늘로부터 이제 사람, 사람의 권리를 부여받은 거고, 우리 이 권리로 한마디로 군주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군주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니까 국민주권 플러스 역성혁명의 정당성까지, 이거 대단한, 예, 시대를 앞서 나간 어, 사람 되겠습니다. 탁론이었어요. 자, 성리학을 비판하며 등장한 실학과 그 맥을 같이 하는 게 천주교와 동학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새로운 사상이 열풍으로 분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천주교는 서양에서 건너왔어요. 다른 말로 서학이라는 이름으로 십칠 세기에 우리가 자발적으로 수용을 했고요. 자발적 수용 되게 중요해요. 천주교 시, 그 선교사들이 도나, 돌아다니기도 전에 학문의 한 형태로 자발적 수용을 했다라는 거고, 정치 권력에서 이미 도태된, 예, 이미 아웃된 남인 계열의 학자들이 이제 서학을 자발적으로 수용했습니다. 점점점 하층민들 사이에 유행을 하게 되는데요. 정조 때 최초의 신부죠. 바로 이승훈이 세례를 받고 들어옵니다. 정조 때였어요. 자, 이 천주교의 특징이 이제 나중에 신앙이 됐고요. 나중에 신앙화가 됐고요. 천주교의 특징이 이거거든요. 그 인간 평등이죠, 당연히. 사람은 평등하다고. 어, 하나님 믿으면 천국 가요, 내세사상. 그러면 누구 먹으라고 제사 지냅니까? 제사 의식을 거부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선시대 왕조는 절대로 이걸 용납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미 정조 때부터 확산되고 있는데 정조는 이 천주교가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킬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조 때는 박해가 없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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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조 때는 박해가 약했어요. 어떻게 약했냐면 이게 그렇게 널리 확산될 줄 몰랐기 때문에 진짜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어, 신주를 모시지 않는데요. 제사를 안 지낸대요. 제사를 거부하고 계속 기도만 하고 있대요. 이 전라도 진산에 예, 윤지충이란 인물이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신주를 모시지 않고 제사 지금 그냥 울고만 이제 울면서 기도만 하고 있답니다. 그것 때문에 윤지충 하나 죽이고 끝났어요. 이게 천칠백구십일 년 신해박해라는 사건인데, 그러니까 진짜로 레알 천주교의 요런 제사의식을 거부하, 거부하는 교리를 문제 삼아 정말 순수하게 종교적 성격으로 딱 탄압을 한 건 요거 한 번이에요. 윤지충 죽인 걸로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비교적 진짜 관대한 처벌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천팔백일 년, 진짜 불과 몇 년 지났습니까? 근데 그 사이에 세상이 바뀌었죠. 세도정치로. 어, 세도정치 안동 김씨가 권력을 휘어잡게 되자 정조 때의 개혁 인물들을 한 큐에 쓸어내야 되겠는데, 대표적으로 정약용 같은 인물, 정약용 같은 인물 한 큐에 쓸어내리기 위해서 뭐 얘, 이 사람은 이 죄로 처벌하고 저 사람은 저 죄로 처벌하고 너무 머리 아파 복잡하잖아요. 한 번씩은 누구나 다 천주교 서적을 가까이 했다는 거죠. 그 깊이의 정도는 다 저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천주교를 가까이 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걸 한 큐에 쓸어내기 위해서 신유박해를 저지르는 거죠.
이때 황사영 백서 사건이라는 것도 터지게 되는데 황사영이 그 정약용 집안 사람이에요. 처조카거, 그러니까 자기 형님의 사위거든요. 이걸 뭐라 그러죠? 조카사위인가요? 조카사위? 조카사위거든요. 황사영의 백서 사건이라는 건 이 나라가 천팔백일 년 신해, 아, 신유박해가 터지자, 신유박해가 터지자 이 신유년의 이 박해를 청나라에 머물고 있던 프랑스 주교에게 꼬발리기 위해, 알리기 위해 이 사건을 이제 편지로 적어서 보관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사건을 빨리 알리기 위해 프랑스 주교에게 이 사건을 알려서 조선을 군사적으로 정복해달라, 그리고 종교의 자유를 천주교 포교를 인정하게 해달라, 이거를 요청하려 했던 이 황사영 백서 사건이 사실 발각돼서 정약용은 원래 가까운 데로 유배 갔다가 전라도 저 강진까지 처박히게 됐던 거예요. 이 황사영 백서 사건 때문에. 자, 이 황사영 백서 사건 때 같은 집안 출신이죠. 정약전은 저기로 유배 갑니다. 네, 흑산도로 유배 가죠. 그 흑산도에서 자산어보 써낸 걸로 유명합니다. 자산어보. 예. 자, 병인박해로 갈게요. 천팔백육십육 년이고 이 사건은 프랑스에 대한 정치적인 박해의 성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유박해와 병인박해는 자, 잇따라 터지는 단순히 종교적 성격이라 볼 수 없어요. 그죠? 종교적 성격 플러스 정치적인 예, 박해라는 거죠. 정치적 박해 천주교가 지금 악용되고 있는 사례를 보고 계십니다. 한편 동학인데 동학은 서학에 대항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천주교 교리가 좋아도 서양에서 들어온, 학, 들어온 학문이라는 이유로 굉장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동양의 학문이라는 이름으로 경주의 몰락양반 최제우가 유교와 불교와 도교와 민간신앙을 모두 합쳐서 예, 짬뽕 종교를 만들어낸 겁니다. 철종 때였고요. 천팔백육십 년 경주에서 만들어졌는데 이후 대구에서 처형당할 거예요. 이 남자가. 인내천, 사람 마음 안에 하늘 있다. 역시 인간평등 강조하죠. 보부 안민, 후천 개벽 이런 식으로 개혁사상으로 점점점 전개가 되어 나가거든요. 그래서 사, 어, 나중에 대원군이 천팔백육십사 년에, 그러니까 이 종교가 창시된 지 사 년 만에 바로 세상을 현혹하고 사람들을 꼬신다, 혹세무민, 사이비 종교를 만들었다는 죄를 씌워서 결국 바로 죽일 겁니다. 최제우를. 이 제자였던 이대교주 최시형이 나중에 그 외세 침탈로 고통받게 되는, 즉 강화도 조약 이후서부터 농민들의 마음을 파고 들어가게 될 거고요. 이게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특히 충청, 전라, 경상, 삼남지방 사람들을 상대로 굉장한 포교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이게 결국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운동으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자, 칠 번 주제 문화로 가게 되면 왼쪽은 전기요, 우측은 후기죠. 이건 전기와 후기를 구분짓는 게 진짜 너무 중요했어요. 조선시대 문화. 조선 전기의 지도는 축척 이런 거 없어요. 가운데가 다 중국이야. 그거요. 혼일, 강리, 역대국도지도. 완전히 중국을 떠받드는 중화사상 알 수 있죠. 또 지리지도 세종실록 지리지나 동국여지 승람이 예, 제작되어졌다라고 합니다. 동국여지 승람은 성종 때였어요. 성종 때. 한편 역사서도 조선 왕조실록. 또 문종 때 완성되는 고려사, 고려사절요, 성종 때 완성되는 동국통감. 동국통감은 좀 잘 알아두세요. 거기 굵은 글자로 나온 것들이 좀 잘 나오는 거라서 성종 때 완성되는 역사서가 되겠습니다. 동국통감이요. 자, 법전이 이렇게 완성되다가 성종 때 드디어 경국대전으로 완전히 예, 피날레를 맞이하게 됐고요. 또 과학기술로는 이게 싹 다 세종이라는 거. 딱 하나 고구려 천문도를 모방한 천상열차 분야지도가 어, 태조 이성계 때인데 태조 이성계가 왕을 육 년밖에 안 해요. 육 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이 사람 때 문화나 뭐 이런 게 별로 없거든요. 예, 요거 천상열차 분야지도가 태조 이성계니까 그거 하나 체크. 인쇄술도 계미자 이어 갑인자까지 나와요. 갑인자는 어, 하루에 사십 쪽 찍어냈다고 하거든요. 대나무를 이렇게 조립해서 만든 식자판 조립형 형식의 인쇄술이었는데 태종 이방원 때 가, 어, 계미자에 이어 세종대왕 때 갑인자까지 만들어집니다. 한편 이황과 이이가 주리론 대 주기론, 성학 십 도 대 성학 집요를 만들어냈던 이 시대가 성리학이 가장 아름답게 꽃피어지던 시대예요. 단순 비교니까 요거는 체크해 두시고, 반면에 조선 후기는 지도만 하더라도 무조건 축척을 사용해 우리나라 한국 지도 만들어요. 답사 끝에 만들어졌다라는 거니까 굉장히 실사구시, 실학적 성격이 들어가 있는 대목이죠. 최초의 축척이 정상기의 동국지도입니다. 이후 김정호의 대동여 지도가 뭐 대단한 우리나라 가장 뭐 지도 중에 최고라고 알려져 있죠. 이중환의 택리지는 지리서였어요. 그러니까 앞서 봤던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가 가장 크게 달라지는 건 저자가 앞에 나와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무조건 관청이 주도해서 만들어졌다면 이제는 개인이 학문적 호기심을 가지고 주제를 연구한 끝에 완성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서가, 아, 그러니까 저자의 이름이 앞에 나온다라는 거, 이거가 그대로 이 나라 국학이 굉장히 발전하고 있다는 거에 대한 예, 증거가 되겠습니다. 역사서도 안정복의 동사강목, 우리나라의 정통성을 강조한 책이거든요. 안정복 역시도 이익의 제자였어요. 한치훈의 해동역사, 이긍익의 연려실기술, 특히 연려실기술은 너무나 많은 야사를 소개한 걸로 유명합니다. 유득공의 발해고 이종휘의 동사는 고구려와 발해 역사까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경국대전의 후속 버전으로 영조 때 속대전 나왔죠? 정조 때 대전 통편 나옵니다. 흥선대원군 이후에 대전의 통 육전조례도 만들 텐데 그거는 다음 단원에서 봐도 돼요. 또 서민문화 어마어마해지고요. 십팔 세기 서민문화. 그걸 다 그려냈던 게 김홍도죠. 정조 때 활약했던. 그 다음에 성리학이요. 성리학은 점점 절대화된다 그랬잖아요. 송시열에 의해서. 특히 남인계열의 윤휴와 소론의 박세당이 저마다의 해석을 만들어내자 사문 난적, 학문을 어지럽힌다 맹 공격을 합니다. 어, 그래서 소론은 양명학을 이제 새롭게 신봉하게 되고요. 정제두의 강화학파라는 게 정제두가 소론 사람이거든요. 강화도에서 많은 양명학 제자들을 길러냈다는 얘기예요. 한편 남인 계열의 학자들은 이제 실학, 소론 계열의 학자들은 양명학. 그러면 이후 노론은, 노론은 송시열 죽고 나서 노론은요, 호락 논쟁에 빠져요. 호락 논쟁이라는 건 호론과 낙론 간의 논쟁을 얘기하는데, 호론은 인물성 동론이라고 해서 인성과 물성은 같다. 예, 이론이네. 쏘리. 자, 먼저 이론이라는 건 다를 이자거든요. 인성과 물성이 달라서 지금 중국을 장악하고 있는 만주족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떠받들던 중국의 한족이 될 수가 없다예요. 그래서 만주족의 문화를 받아들일 수 없다가 호론이 되는 거고, 낙론은 인성과 물성은 같다. 그래서 받아들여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인물성 동이론, 그 이자, 그러니까 이건 동이론이라고 해도 되고 이론이라고 해도 돼요. 그러니까 같지 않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인물성 동이론이라는 건 호론이라고 해서 그 동자는 들어가도 되고 빠져도 되는 건데, 인물성 그 이론이라는 거는 다를 이자입니다. 그러니까 인성과 물성이 달라서 중국 만주족을 받아들일 수 없다가 호론이라면, 낙론은 경기나 서울 사람들이거든요. 주로. 여기는 인물성 동론이라고 해서 한족과 만주족도 같음으로 어, 만주족의 문화를 할지라도 받아들여야 된다. 대표적인 인물이 박제가가 되겠어요. 한편 실학은 중농학파, 중상학파 앞서서 보셨죠? 자, 그 다음에 한 장 넘기시면 조선 전기의 농사 직설, 향약 집성방, 상강 행실도 이런 게 나왔다면 조선 후기에는 역시 농법서도 개인의 저자 이름이 나와요. 그쵸? 신속의 농가집성이나 홍마선의 산림경제, 예, 서유구의 임원경제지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허준의 동의보감, 동의수세보원, 이제마가 네 가지 체질, 소양인, 소음인, 태양인, 태음인 네 가지 체질을 얘기한 사상의학의 그 책이 동의수세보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금석학, 국어학, 뭐 여러 책들이 나오고 있죠. 또 박지원, 정약용이 한문학을 발전시켰던 인물이기도 하고요. 자, 조선 전기의 역사서 세 권이 거기 소개되어져 있는데 고려사는 세종대왕 때부터 편찬에 들어가 문종 때 완성된 책이에요. 자, 그 다음에 동국통감이 성종 때 완성이 된 책. 근데 이후에 중종반정 이후서부터 요렇게 예, 기자를 떠받드는 이 중국, 중국인이죠. 중국 주나라 기자가 우리 민족의 시조라고 사림들이 그렇게 굳게 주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단군 조선을 거부하고, 우리는 원래 단군, 단군, 단군이었거든요. 조선조 훈구 때만 해도. 근데 사림들이 집권을 하면서부터 기자를 우리 민족의 시조라고 볼 거예요. 자, 백삼 쪽부터는, 예, 백삼 쪽은 진짜, 이게 백삼 쪽부터 백오 쪽은 완전히 한국사 능력검정 전용 교재이기 때문에 이게 들어올 수 있는 파트. 예전에는 완전히 뭐 다른 어느 시험도 이런 파트 잘 안 나와요. 한국사 능력검정이기 때문에. 분청사기였고요. 그 안평대군의 꿈 이야기를 듣고 안견이, 도화서의 화원 출신이던 안견이 그린 그림 몽유도원도, 강희안의 고사간수도, 이런 것들이 진짜 훈구파의 뭔가 여유로운 문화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근데 십육 세기 중엽 사림이 등장하면서부터는 그림을 그려도 매난국죽, 왜? 의리 이거죠. 의리를 강조하며, 그 다음에 그 자기를 구원해도 깨끗한 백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앞서 고려가 청자 문화였잖아요. 그러다가 누리끼리 한 분청사기로 가는 거였죠. 분청사기. 어, 그러다가 분청사기가 조선 초까지 이어지다 조선 중기 백자 이후에 이제 청화백자로 이어지는 거였고요. 조선시대 후기가 되면 법주사 팔상전이라고 가장 현존하는 오래된 목탑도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겸재정선의 진경산수화. 겸재정선의 진경산수화는 진짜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그 이 십팔 세기를 진경시대라고 부를 만큼 진경산수화라는 화풍이 가져다준 영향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진짜 경치를 보고 그렸다. 인왕산의 모습과 금강산의 모습. 그러니까 실사구시의 학문적 관점이 그림으로 나타난 게 진경산수화, 또 김홍도 신윤복의 풍속화도, 또 여러 서민문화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민화도, 김정의 추사태도 다 조선 후기 문화라는 거. 그 다음에 조선 왕조실록은 철종실록까지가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 되겠습니다. 또 안정복의 동상화모가 유두공의 발효고 소개되어져 있으니까 진짜 잘 나오는 사료 참고해 보시고, 공예기술의 변천 순서 나와 있죠. 이거 순서대로 그대로 배열하실 수 있어야 돼요. 진짜 뭐 이제까지 기출문제로 너무나 많은 부분입니다. 자기기술, 이제 공예 자기기술 야열하는 거예요. 시대순으로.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나왔던 사료들을 제가 다 연결한 거예요. 그래서 서울 도성 주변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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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유네스코의 문화유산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자, 이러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조선시대 파트, 한국사 능력검정 전체 단원, 시대별 sort 단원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조선이 끝이 나게 되면서 빈출 키워드 정리되어 있으니까 그거 한번 꼭 참고해 보시고요. 저는 이제 근대사로 넘어갑니다. 근대사가 비중적으로 조선보다는 적지만 워낙 사건이 타이트하게 붙어진 단원이기 때문에 한번 시대순으로 정말 좀 똑바르게 잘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